그 원인이 뭔가 알고 싶어가지고 전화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소방관님도 뭐 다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면 뭐 소방관 때려치고 저 소방전기 하러 다녀야지. 그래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모르는 건 당연한 거고, 그래서 사명감이 대단하시더라고. 그 뭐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든지 해결점을 찾으려고 이렇게 노력하시는 그런 태도가 상당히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해요. 그 부분에서 이제 해법을 내가 드렸는데, 이 소방하는 사람들도 잘 몰라요. 사실은 이 부분 쉽다고 생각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있다가 갑자기 유사시에 이런 일 만나면 보복될 수 있습니다. 십중 팔구는 몸에 배야 돼. 간단한 거지만은 내가 몇 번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도 모르시는 분들, 알고 있어도 확실하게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주펌프, 충압펌프, 예비펌프가 자동 시스템에서 기동정지할 때 어떤 압력에 정지가 되고 어떤, 어떤 압력에 기동이 되는데, 충압펌프와 예비펌프와 주펌프의 다른 점은 무엇이냐? 다른 점은 정지를 어떻게 하느냐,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충압펌프는 평상시에 수관 내 일정한 압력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미세한 누압 때문에 수압이 떨어지면 충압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유사시에 조금 지장이 있겠죠. 그래서 평상시에 수압을 유지해야 되는 수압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이게 수압이 떨어지면 기동점에서 기동을 하고 자동으로 기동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해진 압력, 정지점에 가면은 정지를 하고, 그렇게 이 수압을 관리를 하겠죠. 근데 요거는 평상시에 그렇게 하는 것이고, 평상시.
요 주펌프하고 예비펌프는 화재 시에 써먹기 위해서 설치를 한 것인데, 화재 시에 어떻게 동작을 되느냐. 소화전에서 밸브를 열으면은 이 차 있다가 쭉 떨어지겠죠. 쭉 떨어지면 충압펌프가 먼저 동작을 하죠. 일단은 동작을 하는데 그거 갖고는 안 되지. 충압펌프가 올리는 압력 갖고 이게 올라가겠냐고 금방. 그러니까 쭉 더 떨어져 가지고 주펌프가 기동을 하죠. 충압펌프가 먼저 돌고 주펌프가 그 다음에 돌지만 두 개가 도는 거죠. 돌았다가 요 충압펌프 정, 정지점에 도달하면 충압펌프는 정지를 합니다. 그러면 쭉 이거보다 더 지나치면 이제 여기가 정지점을 세팅을 했어. 주펌프, 예비펌프 세팅을 했는데 계속 돌아야 돼. 왜냐? 소화전 호스를 꺼내가지고 살수를 할 때 일정한 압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이렇게 출렁출렁 하지 않고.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것인데, 이 계속 이제 일정한 압력을 유지가 되는 이유가 뭐냐, 여기서 이, 이 지점에서. 근데 여기는 정지점일 뿐이요. 실제 압력은 이만큼 올라가지. 펌프가 요 정도 압력에 이 정지점, 충압펌프 정지점에 오면 충압펌프가 정지되지만 더 올라가죠. 그럼 여기는 요 정도에서 주펌프하고 예비펌프 정지 압력을 잡아놓는다고. 정지를 해야 되는데 이놈의 수신기에서 지속이 걸려버려. 여기 정지점에 도달하면은 지속이 아니라 비지속이면 정지가 돼야 되는데 지속이 걸려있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순간적으로 팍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왜 여기서 이제 그 압력이 더 이상 안, 안 올라가느냐. 여기 릴리프 밸브가 동작되는 압력점이에요. 그러니까 더 올라가고 싶어도 이 릴리프 밸브가 이제 압력이 올라갈 것 같으면 열리고, 열리면 또 압력이 빠지겠죠. 그러면 빠질 것 같으면 다시 이제 닫히고, 그러면 열렸다 닫혔다면, 닫혔다면서 요, 요 압력을 유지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도나기나 설정하는 게 아니라고 했지. 릴리프 밸브가 없을 경우에는 더 올라갈 거 아니에요. 더 올라간다고. 그러면 이게 최저 압력이라고 하는데, 밸브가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게 만약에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잠긴 상태에서 올라가면은 더 이상 올라가서는 안 되는 그런 압력을 최저 압력이라고 해요. 예? 그리고 또 이, 이 펌프의 성능을 그, 그런데 이렇게 맞춘다고. 요런, 요런 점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계속 뱅뱅 도는 거예요. 물이 압, 압, 압축이 되면서 압력이 쌓이면서 그렇게 되면 물이 수온 상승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그런, 그런 영향도 있고, 이 수관 내에 예, 잘못하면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그러면 터지겠죠, 이게. 그러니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최저 압력 미만에서 릴리프 밸브 작동점을 잡어. 그러면 수온 상승도 방지하고 배관계통에 이제 최대 사, 사용 압력이 있는 거죠. 그 이상 사용하면 정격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정격 이하 최저 압력 미만이면서 이렇게 배관 계통에 최대 사용할 수 있는 정격 미만으로 이 릴리프 밸브의 작동 압력을 잡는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 열렸다 닫혔다 하면 압력이 이렇게 유지가 되겠죠. 왜 이렇게 되냐? 터지지 않을 정도로 지장 없음을 이렇게 계속 돌아, 돌아가면서 화재 시에 살수 압력을 유지를 시키는 거예요. 일정하게. 그런 이제 이유에서 그렇게 하는 거고요. 상황이 끝났으면 정지를 해야 돼. 근데 지금 지속 상태잖아. 지속은 수신기에서 하죠. 피에스알 릴레이가 주나 예비 펌프는. 근데 이건 비지속이니까 관계가 없는 거고, 충압 펌프는. 그런 관계가 있다고 내가 여러 번 설명했고요. 그래서 정지를 할 때는 지, 수신기에서 지속을 해제를 시켜줘야 되겠죠. 수신기 자체의 전원을 일시적으로 차단을 하면 지속됐던 게 풀린다고. 지속회로가 해제가 돼가지고 기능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정지가 되는 거예요. 이런 원리를 알고 설명을 해도 잘 이해가 안 되는 분이 아직도 있을 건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얘기한 대로 잘 이렇게 듣고서 그걸 머릿속에 암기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런 원리에 의해서 지속이 되고 또 초기화 시켜가 지속이 해제가 되는데, 수신기에 보면은 패널에 보면 제어부에 보면 압력 스위치가 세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압력 스위치가 동작하면 불이 들어와요, 빨갛게. 그리고 이제 주, 주 펌프고 예비 펌프고 충압 펌프인데, 압력 스위치 두 가지라고 그랬죠. 이 전자식도 있고 예전에 쓰던 챔버식, 챔버식 쓰는 데도 있고 전자식 쓰는 데도 있고. 근데 접점 유형이 다르다고 그랬잖아. 챔버식은 normal crossbar 이 접점을 써야 되고, 전자식은 노멀 오픈 접점을 써야 된다고 그랬죠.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 번 설명했어요. 생략을 할게요. 이거는 이제 동작이 복귀가 됐을 때 접점이 붙는 거고, 요거는 동작이 됐을 때 접점이 붙는 거고, 동작이 돼야 붙어서 기동이 되는 거고, 요거는 압력이 떨어져 가지고 복귀. 복귀는 뭐예요? 동작일 때는 일이니까 붙었을 때는 이 붙었던 게 떨어지면 일인데, 붙었던 게 복귀하면 제로잖아. 복귀하는 상, 복귀되어 있는 상태, 상시 상태로 이게 된 걸, 예, 복귀, 복귀이기 때문에 제로라고 내가 이게 표시를 한 거고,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복귀가 돼야 붙어가지고 기동이 될 거 아니야. 접점은 복귀지만은 기동, 기동은 일이지. 예? 그렇지만 요건 기동, 기동하고 저기하고 똑같은 거 일, 일인 거예요. 이거는 영, 제로지만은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동작이 된다고 그랬는데, 이게 동작이 되면은 자동 입력 아니에요. 수신기 피에스 단자로 자동 입력이 되면은 자동으로 놔야 되겠지. 그러면 요, 요걸 이렇게 통, 이 통해서 전류가 흐르면은 요 전류가 흘러가지고 이 릴레이 접선에 붙고 이 지속회로가 되겠지. 주펌프, A펌프 안에서만.
충압펌프는 충압만 하는 거기 때문에 지속이 되면 안 됩니다. 비지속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또 다른 요 접점 말고 또 다른 동작되는 노멀 오픈 접점이 엠씨씨나 이씨씨로 기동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접점 이쪽으로 통해서 전류 흘러서 동작해라 이렇게 하겠죠. 이게 요거는 자동 모드일 때만 그렇게 가능한 거고, 정지나 수동일 때는 절대 이게 동작이 안, 그렇게 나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따 또 얘기하지만은. 그러면 정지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흘러서 자기 유지가 됐다 그랬잖아. 그리고 여기 접점이 정지점에 아까 다, 다 다루면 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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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이 떨어져야 될 거 아니야. 떨어진 상태예요. 떨어진 상태라도 일로 이렇게 붙은 상태가 흐르면 이게 붙었을 때 이게 둘, 둘로 이렇게 흐르잖아. 전류가. 먼저 일로 붙어서 흘렀고, 그래서 붙었을 때 릴레이가 전류가 흐르니까 접점이 붙겠지. 요것도 붙고 요것도 붙고. 그럼 그런 상태에서 정지점에 가면 떨어질 거 아니야. 떨어져도 둘, 둘로 흐르던 게 하나만 끊어져도 이거는 떨어져도 이쪽으로 계속 흐른다. 그래서 이게 지속이라고 그러고, 이 자동으로 해서 주펌프, A펌프는 지속이 됐을 때는 요걸 갖다가 딱 끊으면은 여기 흐르던 전류가 딱 차단이 돼요. 순간적으로. 그러면은 여기가 전류가 흐르던 게 없어지면 어떻게 붙었던 접점들이 떨어지겠지. 이것도. 응? 두 개 다 동시에 떨어지는 거예요. 전류가 끊어지니까 자석 성질이 없어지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붙여봐야 여기서 신호 이미 여기는 떨어져 있는 거고, 접점이 피에스가. 그러니까 여기도 떨어져 있고 여기도 떨어져 있으니까 둘 다 전류 못 흐르잖아. 여기서 이제 피에스 압력 스위치가 다시 동작하면 그때는 붙겠지. 근데 그 전에는 이미 접점이 떨어, 정지점을 이미 압력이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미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요것만 복구만 시켜주면 릴레이가 소자가 전류가 차단되면 자석 성분을 일어나면 붙어, 붙었던 게 떨어진다는 얘기. 두 개 다 동시에 떨어지면 하나로 이게 유지돼서 흐르던 게 떨어지면 어떻게 했어? 놔도 동작을 안 한다. 두 개 다 떨어졌으니까 흐르질 않잖아. 그렇지만 나중에 접점이 다시 붙으면은 또 동작을 하겠지. 점처럼. 그래서 이런 원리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항상 주펌프나 A펌프는 정지할 때는 무조건 뭐, 뭐 다른 거 건드리지 마. 수신기 복구 이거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꾹 한 번만 눌러주면 해결되는 거예요. 요거는 피에스 이 동작 표, 이 표시등인데, 이 수신기 전면 패널에 요게 주펌프, 예비펌프, 충압인데, 충압은 계속 뭐 이렇게 충압을 하겠지. 유사시에는. 그래서 펌프가 돌아갈 땐 불이 들어오고, 정지점에 가서 딱 정지됐으면은 불이 꺼지고. 그렇지만 요거나 이 주펌프나 A펌프는 일단 동작을 하게 되면은 계속 돌고 있어. 들어와 있다는 건 계속 신호가 이쪽으로 들어와 가지고 지속이 돼 가지고 엠지씨나 엔지 펌프 쪽으로 계속 이 펌프 기동, 이 접점이 붙어가지고 계속 기동 중이라는 얘기야. 이거 꺼지겠지, 압력 스위치는. 여기서 압력, 그, 저, 압력점에 정지가 되면 압력 스위치가 꺼져. 꺼진다고 당연히. 이거 압력 스위치가 동작했을 때, 접점이 붙었을 때만 여기 붙는 것이지. 이 점점 점점 되는 것인데, 이 기동점에 다다라 가지고 딱 끊지만 압력은 구 위로 올라간다 그랬지. 이게 펌프가 지속 상태 계속 돌아가지. 그럼 이건 꺼지겠지, 주펌프는. 근데 펌프 기동 표시등에 불이 들어오잖아. 주펌프, 예비펌프, 뭐 충압펌프 이런 식으로. 지금 그렇게 그걸 보려면은 주펌프인지 요걸 봐야 돼. 이, 이게 압력 스위치는 꺼져, 꺼지, 꺼졌다 그랬지. 정지점에 가면은 꺼지지. 이게 꺼지는데 펌프 기동이 되고 있다는 거를 눈에 요걸 보면 알 수가 있다는 얘기지. 이게 펌프가 돌면은 부자 소리가 납니다. 부자. 이거 확인이 들어오면은 이게 주펌프가 돌면은 이렇게 기동 이게 들어오고, 기동등에 예비 펌프까지 돌면 이거 이게 주펌프가 실패를 한다든가 아니면 돌, 실패를 안 하고 돌고 있는데도 압력이 뭐 살수계소가 음, 화재가 막 확대돼 가지고 여러 군데 쏘면은 압력이 뚝 떨어지면 또 예비 펌프가 준다고 그랬지. 여기 이거 예비 펌프 두 개 하나만 돌 때는 이게 들어오고 두 개 동시에 돌 때는 이게 들어오고, 만약에 이게 실패해 가지고 이건 안 들어오겠지. 어떤 이유로 인해서 기동이 안 되면 그럼 요것만 들어오겠지, 예비 펌프. 요런 걸 잘 봐야 돼. 그리고 자동으로 돼 있어야 되고, 항상 자동 모드로 돼 있어야 압력 스위치에서 자동 신호가 입력이 되면 피에스가 동작해가지고 접점이 붙으면은 자동 모드로 쓸 때만 이게 펌프가 기동이 된다는 얘기. 아시겠죠? 그래서 뭐 수동이나 정지로 놓으면 안 된다. 기본이고요. 요 수동 복구 스위치는요, 누르면 복구가 된다 그랬지? 어느 때 이 복구 스위치를 누르느냐. 로컬 감지기 화재 입력. 응? 감지기에서 화재 입력이 되면 이것도 지속이 되잖아. 지속은 감지기 화재 입력 같은 경우는 감지기 자체에서도 에스씨알의 자, 지속 기능에 의해서 일단 이 감지기, 감지기, 감지기 자체에서도 에스씨알의 지속 기능에 의해서 지속이 되겠죠. 일단 여기도 지속이 되고, 지속이 되면서 수신기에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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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접점, 반도체 접점이라고 기능을 한다 그래서 감지기가 동작을 하면은, 그래서 회로가 이게 이렇게 통해서 흐르면은 아까 피에스의 지속 접점처럼 흐르는 길을 두 개로 해서 접점을 두 개가 붙은 걸로, 이건 수신기 내에 지속되는 거고, 요거는 감지기 자체의 지속 기능이에요. 두 개가 이렇게 동작이 된다 그랬지. 감지기 화재 입력일 경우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데 요거를 이제 지구 감지기 화재 입력 또는 펌프 기동 피에스 입력인 수신기 회로에서의 지속된 상태를 초기 상태로 복구시켜주는 스위치. 요거 보면 전원을 차단해서 요 수신기에서 자체 지속된 것도 끊어주지만 감지기의 에스씨알의 지속 기능을 없애주는 거는 전압을 제로로 해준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수신기 복구 버튼을 딱 누르면 전류가 딱 차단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전압이 제로겠지. 제로면은 지속 기능이 없어지는 거고, 감지기에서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지속 접점이 딱 떨어져 버린다고. 지속돼 있던 접점. 그러니까 이것도 동시에 끊어주는 거예요. 수신기 자체 지속됐던 거, 감지기의 지속 기능, 이걸 동시에 한 방에 해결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초기 상태로 복구시키는 스위치를 갖다가 수신, 그런 기능으로 사용하는 스위치를 수신기 복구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전원을 차단해서 초기화시키는 거예요. 아시겠죠? 로컬 감지기 화재 입력 또는 펌프 기동 피에스 압력에 의해서 압력 스위치죠. 수신기 회로에서 지속된 상태를 초기 상태로 복구시키는 스위치라고 이렇게 정의할 수 있고요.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 감지기 화재의 지속을 복구. 응? 이거 지속을 감지기 화재의 지속을 복구하려면 수신기 감지기 회로의 지속과 감지기 자체의 지속 기능을 동시에 한 방에 해결하는 거예요. 이걸 한번 누르면. 그 다음에 전원을 끊으면 그렇게 된다는 얘기지. 초기화된다, 지속됐던 게 풀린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는 주펌프 또는 예비펌프의 지속을 피에스알 회로의 지속 회로를 해제시키는 거지. 지속을 이제 그 주펌프, 예비펌프에 해당된다고 그랬잖아. 지속 기능은 피에스알 회로에 지속을 복구하여서 펌프를 정지시킨다. 요거는 이제 아까 감지기 같은 경우는 감지기 자체 지속 기능도 하지만 요거는 펌프의 지속 기능 해제하는 거는 수신기의 피에스 회로에 지속된 그, 그 부분만 해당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냐? 요 피에스는 정지점에 가면 이미 접점이 떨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그 복구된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복구된 상태나 같은 거예요. 이, 이 펌프의 기동이냐 정지냐를 그 기준을 준다면은 이 접점은 눌려서 동작을 한 거지만은 요, 이 피에스 그 압력 스위치가 떨어진 거는 이제 그 압력에서 이렇게 동작이 된 거지만은 요 접점에 의해서 이 그 피에스 회로는 이제 복구가 된 거예요. 피에스 회로를 기준으로 한다면 요 접점 자체는 동작을 한 거지, 동작을 해서 떨어진 거지만 이게, 이게 피에스는 이렇게 되겠지. 앞 저기 같은 경우는 챔버식 같은 경우는 압력이 올라가서 정지점에 이게 동작을 해서 떨어진 거잖아. 동작이지만 이건 동작, 피에스는 이게 이제 엔씨 접점 같은 경우 엔씨. 그렇지만은 요 떨어진 접점이 이 잘못 그랬는데 떨어진 접점이 수신기의 피에스 회로를 스위칭해주는 접점이잖아. 그럼 피에스알, 피에스알 수신기 회로는 요 접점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복귀가 된 거예요. 복귀 상태지만은 요, 요 회로를 복귀해야 되는 상태지만 요게 이제 피에스알의 자체에 예, 지속 접점이 붙었기 때문에 계속 전류가 흐를 뿐이지, 이건 사실 이게 없다면은 요게 떨어지면은 피에스알 그 지속 기능이 없다면은 피에스알 그 회로가 복귀된, 복귀시키는 접점이라는 얘기. 이 접점이 동작해가지고 노멀 크로스 접점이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원리만 생각을 하시면 돼.
근데 이 모든 게 다 복구되는 건 아니야. 이거 눌렀다 그래서. 여기 이제 단이라는 단서를 하는 감지기가 열이나 연기에서 계속 동작 중이거나 이거를 복구시켜서 예를 들어 복구시켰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순간적으로 S, 감지기가 에스씨알의 지속기능이 없어지지만은 계속 열이, 열이나 연기가 계속 또 동작할 거 아니야. 그럼 또 동작한다고 복구했다가. 그러니까 그게 복구된 게 아니라는 얘기지. 이런 경우하고 감지기에서 화재 중이기 때문에 열이나 연기에서 계속 동작 중이거나 아니면은 발신기에서 수동 발신 버튼이 눌림 상태. 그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발신기는 접점이 일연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노멀 오픈 접점. 평상시에 붙으면 안 되지. 그래서 하나는 이게 마이너스로 가고 공통이고, 하나는 감지기 화재, 하나는 발신기 눌림 화재. 동시에 이게 일연으로 이렇게 동시에 붙었다가 다시 한 번 누르면 떨어진다고 그랬잖아. 이거는 유지형이라고 그랬지. 유지형. 한 번 눌, 화재가 났을 때 이거 누르면 동시에 붙을 거 아니야. 붙은 상태에서 손가락을 떼어도 유지가 된다고 그랬잖아. 다시 이제 떼려면 한 번 눌러주면 떨어진 상태가 유지, 유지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화재 시에 눌렀다고 이제 실화재 눌렀을 때는 계속 붙어 있겠지. 붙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수신기에서 복구 스위치 눌러봐야 복구는 되는데 이게 눌려져 있기 때문에 또 동작하지. 이게 또 동작한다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걸 먼저 가서 발신기 이제 눌리면은 수신기, 발신기 불이 들어올 거 아니야. 그걸 왜 복구 간다는가 봐봐. 그 회를. 요게 이제 불이 발신기가 눌려져 있기 때문에 복구해도 계속 화재가 또 들어오는 거야. 감지기하고 발신기가 동시에 붙었기 때문에. 그럴 경우 이거 보면 알지. 발신기, 아, 이게 발신기가 눌려 있구나. 그리고 회로불도 들어오겠지. 이 발신기는 다 공용으로 사용하는 거야. 각 이 그 로컬 회로가 회로마다 발신기가 다 달려 있잖아. 그게 같이 공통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이 다른 이제 감지기는 지구마다 독립된 거지만 이거는 모든 회로가 같이 사용되는 거라고. 발신기 전부 연결 연결 돼가지고 요게 들어왔으면 어느 게 분명히 화재가 하나는 들어왔다고. 두 군데가 해서 이게 눌리면은 요건 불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다른 창에도 하나 또 화재가 발생됐겠지. 두 군데 눌렸다면 세 군데 눌렸으면 세 개의 창이 동작에 있을 거죠. 발신기 불은 하나지만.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복구가 안 돼요. 둘이라, 두 가지라 그랬지. 화재 중에서 열이나 연기가 계속 동작 중이니까 계속 동작되는 거예요. 복구되더라도 금방 동작되는 거예요. 또 발신기가 눌렸을 경우는 발신기가 눌린 데는 이게 들어온다. 이게 이게 발신기가 눌린 상태 복구해도 소용이 없다는 얘기지. 접점이 계속 이 복구시키기까지 계속 붙어 있으니까. 아시겠죠? 이 수신기와 엠씨씨와 이씨씨. 엠씨씨는 전동펌프 제어 시스템이고 그 다음에 이씨씨는 엔진, 엔진 펌프 제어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이거 수신기하고 이거 다 아시죠? 그래서 엠씨씨 그러면 요런 엠씨씨 전동 펌프로 된 거 주펌프, 뭐 충압펌프, 아니면은 이씨씨 그러면 엔진 펌프가 주펌프고 충압 펌프를 여기다가 안 하면은 여기다가 할 수도 있다. 여기다 안 하면 안 하고 여기다 할 수도 있고 여기다 안 하고 여기다 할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요걸 이씨씨라고 그러고 요걸 엠씨씨라고 그래요. 그래서 소방 시스템의 기본 모드는 자동이라고 그랬지. 자동으로 돼 있어야 돼. 그래야 불나면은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지. 지금 압력을 이제 소화전에서 압, 밸브를 딱 열으면 압력이 빠지면은 펌프가 자동으로 돌 거 아니에요. 기본 모드가 그래서 자동으로 돼 있어야 돼. 특히 수신기하고 이씨씨하고 엠씨씨하고 모두 연동은 삼위일체 세 개가 다 자동 모드로 다 돼 있어야 돼. 일치되어 있어야 된다. 요거 뭐 수신기는 물론이고 요게 하나가 수동 모드로 아니나 정지 모드로 돼 있다든가, 요거 하나가 수동 모드나 아니면 정지 모드로 돼 있다든가, 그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지. 큰 문제가 되는 거지. 아시겠죠? 수신기에서 수동기동 모드, 예를 들어 가지고 이걸 버튼을 선택 버튼을 누르면 이게 이렇게 뭐 정지로 간다든가 수동으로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옮겨가겠죠. 세 개밖에 없으니까 세 가지 모드로 변할 거 아니에요. 이게 누를 때마다 다 똑같아. 충압 펌프나 예비 펌프도 마찬가지예요. 주펌프도 마찬가지고. 요거는 이제 요걸 모드를 변경하는 선택 모드고, 그러면 정지를 했을 땐 당연히 여기서 뭐 이씨씨나 엠씨씨 동작을 못 시키는 거예요. 왜냐? 압력 스위치에서 수신기가 들어와서 출력이 나가야 되는데 이게 정지 모드로 돼 있기 때문에 안 되고, 요건 수동 모드로 돼 있기 때문에 정지가 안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히 이 세 개 다 수신기에서 자동 모드로 돼 있어야 돼. 수신기. 그럼 수신기는 끝났죠. 삼, 세 개 중에서 수신기에는 요 펌프가, 펌프가 세 대가 될 수도 있고 네 대가 될 수도 있어. 이게 모든 펌프 숫자를 가리지 말고 수신기에 요런 그 소화전 펌프가 이렇게 이 자동 모드, 뭐 자수동, 정지 모드 이게, 이게 있을 거 아니에요, 패널에. 그러면 있는 만큼 다 모두 자동으로 선택이 돼 있어야 돼. 아시겠죠? 근데 이 수동 모드는 시스템 점검 시나 아니면은 화재 시에 자동 라인에 이상이 있을 때, 자동 라인에 발생됐으면 자동 라인에 해놔도 이게 소용없어. 수동으로 해야 돼. 수신기에 수동으로 하든지 아니면 막바로 펌프실에 가서 엠씨씨나 이씨씨에서 자동 모드로, 여기 지금 자동 모드죠. 수동 모드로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수동 모드로 돌리고, 여기서도 뭐 엔진 펌프 어, 자동 모드, 자 요걸 누르면 자동 모드로 가고, 요걸 누르면 정지 모드로 가고, 요 버튼을 누르면은 수동 모드로 가겠죠. 그럴 때 요건 이제 이씨씨나 엠씨씨에서의 수동 자동 모드고, 수신기에서는 수신기에서는 여기서 팬을 전면에 요 버튼으로, 선택 버튼으로 그렇게 하겠죠. 근데 요거는 이제 어차피 정지 모드, 수동 모드로 할 필요 없어. 처음부터 자동에 다 해놔. 여기서 뭐 자동 수동으로 해서 뭐 시험할 거 시험하고 그러면 되니까, 여기나 엔진 펌프나 아니면 전동 펌프에서 여기는 자동으로 놓으면 돼. 정지나 수동 굳이 할 필요가 없어. 무슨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정지를 잠깐 해놓고 확실하게 나중에 그게 이제 끝나고 나면 자동 모드로 해결을 해야 돼. 근데 수동 모드일 때는 요걸 눌러야 돼. 기동 버튼을. 예를 들어서 여기 빨간 게 들어왔어. 이게 수동 모드니까 똑같아요. 세 개 다. 그리고 수동 모드로 이렇게 절어야 돼. 불이 들어온다. 그 상태에서 이걸 눌러줘야 돼. 누르면은 요 예비 펌프가 동작이 되고, 아니면은 요게 이제 주펌프라 하더라도 충압 펌프라 하더라도 마찬가지야. 필히 요걸 눌러서 수동으로 한 상태에서 이, 이 기동 버튼을 눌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지할 때는 정지로 요걸 눌러 정지로 하면은 여기서 자, 이 수동 모드 돼 있어도 이게 자기 지속이 생기는 거죠. 지속 모드죠. 수동에서 지속 모드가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그, 그걸 해제를 하려면은 정지 상태로 해줘야 돼요. 정지 상태를 함과 동시에 이게 수동이 지속이 풀리면서 정지가 되는 거지. 아시겠죠? 만약에 한번 확인해봐. 다시 한번 수동으로 돌려, 돌려놓고 놓고서 놔봐. 그러면 아까 수동 모드에서 기동시켰던 걸 정지로 해서 정지, 정지로 됐잖아. 근데 그 상태에서 지속이 만약 돼 있나 안 돼 있나 여부를 하려면 다시 한번 이걸 수동으로 해봐. 그러면 지속이 돼 있는 상태에 안 풀렸다면 계속 들어오겠지. 이걸 안, 안 눌러도. 예? 여러분들이 한번 해봐. 숙제예요, 그거는. 내가 얘기하는 취지를 알겠죠? 이 펌프가 수동이나 자동이나 기동됐을 때 불이 들어온다 그랬지. 예? 이게 아시겠죠? 예? 예? 근데 그걸 보면 알 거 아니야. 지속 상태인지 아닌지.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요걸 그 선택을 눌러 정지를 했을 때 이제 이게 그래도 지속 상태로 계속 들어오겠지. 지속 상태면 수동에서도 지속이 적용이 된다면은. 근데 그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걸 수동으로 안 해도 정지를 했을 때 이게 꺼졌다. 그럼 지속이 아닌 거예요. 한번 해봐. 다시 한번 수동. 지속이 아니기 때문에 꺼진 상태에서는 다시 이걸 눌러줘야 될 거야. 한번 확인해봐, 여러분. 응? 펌프 주변에 사람 저기 하지 말고. 그 딴 사람 한 사람 가 있어야지, 무전기 들고. 확인하려면 위험하니까 누가 펌프에서 뭐 만지고 있을지 어떻게 알아. 요거는 이제 수동 상태에서 지속은 관계없이 뭐 세 개 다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요 두 개만일 수도 있어. 필요가 없으니까 내가 그렇게, 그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세부적으로 하는 얘기하는 이유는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이 시스템 모드가 어떤 그 상태로, 예? 수동에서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되냐 이런 것도 알아야 되고, 알고 있으면 손해볼 건 하나도 없어요. 아까 얘기했죠.
엠씨씨에는 오토로 돼 있어야 돼. 그게 자동 모드요. 모든 펌프가. 응? 하고 그 엔진 펌프에서는 전부 여기다 예를 들어서 주, 충압 펌프는 여기다 할 때면 여기서 하면 되고 이거는 사용 안 하니까 만약에 여기서 안 하고 여기서 한다면 여기도 자동 모드로 돼 있어야 돼. 이걸 눌러서 자동 버-, 버튼을 눌러서 자동 모드로 불 들어오게 해야 돼. 그러니까 엔진 펌프도 자동 모드로 이걸 selecting 버튼을 눌러서 여기 불 들어오게. 나머지는 꺼지겠죠. 정지하고 수동은 꺼져야지. 자동, 자동 모드니까. 주펌프나 예비펌프는 일단 기동이 되면은 수신기 자체 지속은 수신기에서 한다 그랬잖아. 자동일 때 수신기에서 하는 거예요. 엠씨씨나 뭐 이씨씨 지속하는 거 양쪽으로 올려. 이렇게 되면 한쪽에서 수신기에서만 지속을 시키고 여기, 여기 지난번에 그 세종에 있는 그 뭐 자동차 그 외제차 관련 그 회사에 엠씨씨에서 자동으로 저 지속 모드로 해가지고 내가 그 뜯어 고쳤다 그랬지. 전화해가지고 지속 접점 해제했다 그랬지. 주펌프. 그러니까 두 개 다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어차피 수신기 지속 모드가 있으니까 주하고 예비펌프는 여기는 할 필요가 없. 여기다 하면 이중으로 돼가지고 여기서 복구시켜봐 소용없어요. 계속 돌아. 지속 모드가 되면 자동 모드에서 지속이 안 돼, 안 돼야 되는 거예요. 아무튼 여기는 지속 모드가 되면 안 된다는 거 알죠? 엔진 펌프하고 수신기에서만 지속 모드로 하는데 정지를 하려면 수신기 복구 버튼을 눌러야 된다 그랬잖아. 지속화 회로를 초기화시켜야 된다. 그래야 정지가 된다. 그래서 간단한 방법은 주, 주 예비 펌프 지속된 이제 주 예비 펌프를 가장 간단, 간단하게 정지시키는 방법은 수신기 패널에 수신기 복구 버튼을 눌러서 지속된 회로를 초기화시키는 방법뿐이다. 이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아시겠죠?